방학이 지나면 사 학년이 되는데요.
아, 그렇죠.
하고 싶은 일이 제 마음속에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있는 것 같은데 저를 가로막는 게 뭔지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음, 그냥 가족 문제인 것 같아요. 가족, 고등학교 때까지는 부모님이 저한테 이제 원하시는 거 그런 걸 이뤄가는 게 뭔가 그게 보람 있는 거라 생각했고, 대학 들어가서 부모님이 여전히 강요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 자신에 대해 갑자기 회의가 들었어요.
어.
대학교에 들어가니까 다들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데 저도 그걸 찾고 싶은데 그게 자꾸 뭔가에 막혀 있는 느낌이 들어서.
부모님들의 기대에 거의 어긋나지 않았던 굉장히 좋은 성적 또 좋은 여건에서 쭉 어쨌든 걸어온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부모님도 스스로에게 길들여주신 것 같아요. 내 기대를 계속 얘가 채워가는구나. 내가 계속 기대를 높여서 얘기를 하면은 나의 어떤 부모님이 생각하는 좋은 인생의 그 기대치에 이 친구가 따라올 텐데 여기서 이제 딱 두 어떤 프레임이 딱 갈려지는 느낌이 드네요. 부모님이 기대하시는 약간 진로나 삶은 뭐예요?
뭔가 넌 뭔가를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본인이 좋아한다는 거? 가고 싶은 길이 뭔지 조금 더 얘기를 들어보면 좋아요.
제가 가고 싶은 길이야.
네. <laughs> 오늘 얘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내가 이 분야에서는 할, 할 수 있는 말이 있어요. 나 우리 부모님 설득한 방법이 있거든요.
어 진짜요?
네.
진짜 진짜 좋다.
그거, 그거를 얘기할게요.
아, 너무 좋아.
이게 약간 미...
구체적인 분야는 연극을 되게 좋아해요.
음.
네. 근데 이걸 제가 좋아하는 걸로 이 길로 뭔가 이렇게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는 아직 고민 중이긴 합니다.
어, 지금 너무 제가 볼 땐 너무 베스트 타임에 베스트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학교 다니면서 저도 이제 언론 쪽 공부를 했어요.
정말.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 기대는 약간 좀 메이저 방송사나 피디 돼서 뭔가 좀 멋있게 아, 내 딸은 피디야 뭐 이런 얘기를 저희 부모님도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제가 딱 삼 학년 때 그 고민을 했어요. 저희 이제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과를 복수 전공할 수 있게 이제 의무적으로 되어 있는 학교였는데 방송 같은 거 만들어내고 이런 거는 이제 기술적으로 다 됐을 때 딱 이 고민이었어요. 무슨 얘기를 사람들한테 담아서 보내주지? 그때 저한테 굉장히 관심 있었던 주제가 어떤 빈곤에 대한 이슈, 어, 세계에서 벌어지는 전쟁, 뭐 기아 이런 일들이 저한테 굉장히 주제였어요. 이런 얘기를 좀 담고 싶다. 근데 그런 어떤 이슈를 하려면은 두 가지 길인 거예요, 진로가. 하나는 그 국제기구에 가는 거, 수많은 국제기구가 있지만, 그리고 또 하나는 시민단체 하게 된 거였어요. 근데 왠지 그 제이피오 따고 이런 거는 굉장히 나의 어떤 이슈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또 자리는 아니고 뭐 그건 또 저랑 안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약간 비영리 단체들은 뭐지? 엔지오는 뭐지? 엔피오는 뭐지? 그 고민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 나는 미디어를 잘하니까 좀 이렇게 기술이 있으니까 어딜 가나 기관들이 지금 너무나 필요로 하는 게 그런 커뮤니케이션 역할, 어느 단체든지 웰컴해주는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자 하고 이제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 당연히 처음엔 이해를 못 하셨는데 그때부터 가랑비 전략. 예를 들면은 뭐 티비에서 어떤 뭐 빈곤 이슈나 교육 이슈나 이런 게 터지면 그거를 부모님에게 계속, 그러니까 내가 진로를 거기로 가겠다 이 얘기가 아니라 아 엄마 이런 일이 있대, 어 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대, 말이 돼?
가. 아.
이런 식으로 굉장히 부모님과 상당 기간 주제를 공유했어요. 그걸로 글도 쓰고 그걸로 작품을 다큐멘터리를 내서 막 상도 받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여주면서 아, 내 딸은 비영리 분야랑 잘 맞구나. 그리고 어느 순간 결정의 타임이 와요. 진로를 선택해야 되는. 그럴 때 엄마 여기로 갔을 때 행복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 부모님 거의 뭐 그냥 못 막습니다. 그 자기가 이 길을 선택했을 때 어떤 어떤 그 케이스가 있다라고 부모님에게 약간 공신력 있게 설명하는 게, 예를 들면 엄마 나는 한비야 같은 사람처럼 살고 싶다. 나는 구체적이었으면 좋겠죠. 난 컴패션이나 월드비전이나 혹은 뭐 교육기관에서 뭐 잘하는 단체나 지금 저희가 일하고 있는지, 그다음 뭐 아름다운 재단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 내가 너무 그 사람들처럼 되고 싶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딸의 삶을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그런 과정 없이 내가 어느 날 정치 외교학 공부를 하던 친구가 엄마 저는 연극을 하겠어요 <laughs> 이러면 진짜 어떤 부모님도 너무너무 고민하실 거예요. 어떤 부모님을 설득하는 언어들을 지금부터 확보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 방법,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돼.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